안녕하십니까? 네, 함께요. 같이 주님께 기도드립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러 여기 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우리가 주님을 전심으로 다해서 온 마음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여 오직 우리가 주를 기쁘게 하는데 온 시간을 투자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무엇이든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여 우리가 정말 사람들에게 정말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주님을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얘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오직 이 말씀을 주님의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정말 정열적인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과 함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너무 모자라게 많이 오직 주님을 아주 크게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열정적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여 내 입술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들을 귀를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제가 오늘 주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주님을 우리가 미치도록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너희는 가장 큰 그 주님의 계명이 주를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 예? 모든 것을 다해 주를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 단어들을 찾아봤습니다. 이게 신명기 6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신명기 6장 5절을 보시면 이렇게 씁니다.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너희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 마음은 무엇을 뜻하냐? 내가 이거 라밥이라고 히브리어 말로는 라밥이라고, 이게 너의 inner being, 너의 안에 있는 사랑, 너의 모든 안에 있는 사랑, 너의 혼이라는 얘기죠. 너의 혼과 영을 다하여, 모든 걸 다하여 이 안에 너의 마음 깊이로부터 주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라 이건데요. 네. 그리고 또 혼을 다하여는 너의 모든 마음과 너의 생각과 너의 모든 기분, 너의 모든 하는 그 모든 우리가 하는 일 많잖아. 하는 그 모든 생각 중에서 하나님을 계속 사랑하라는 얘기예요. 계속 사랑하라. 하나님 계속 생각하고 계속 뭐 끊임없이 주님과 대화하고 끊임없이 주님과 주님의 생각만 계속 하는 거야. 매일같이 그냥 계속 하는 생각, 주님 생각, 주님 생각, 주님 생각, 주님 생각 계속 끊이지 않아요.
이렇게 하라고요. 그리고 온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이게 어떤 단어냐면요. 네. 이게, 모앱이라고, 메옵이에요. 메옵. 메옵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아주 그냥 넘쳐나듯, 아주 그냥 필요 이상으로 넘쳐나듯이 큰 힘을 사용해서 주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넘쳐나, 필요 없는 excessive force라고 아주 그냥 정말 너무 넘쳐서 정말 필요 이상의 힘을 써가면서 주님을 사랑하라 이겁니다. 너무 열정적이라서 아주 그냥 정말 필요 없는 힘까지 막 다 쏟아부으면서 주님을 사랑하라 이겁니다. 네. 이 단어 딱 생각하니까, 아, 그래. 기도할 때 그냥 대충 와라그라그라그라 이게 아니지. 정말 큰 소리로 정말 미쳤다는 소리를 정말 들을 정도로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게 당연히 나와야지. 아주 넘쳐나는 포스를, 넘쳐나는 힘을 쓰라고 했는데 그렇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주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게 아니죠. 정말 이거는 완전히 뭐 주님에게 미치란 얘기예요. 주님께 완전히 너희는 미치도록 사랑해라. 완전히. 잘 봅시다. 한번 볼까요? 6절부터 봅시다. 그러면은 신명기 6장 6절. 이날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들을 네 마음속에 두고, 네, 마음속에 두고 이 명령, 그쵸? 주님을 이렇게 온 힘으로 사랑하는 거, 이걸 내 마음속에 두고 너는 그것들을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부지런히 애들에게도 가르치고 네가 네 집에 앉을 때든지 길을 걸을 때든지 누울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그것들을 말할 것이며 너는 그것들을 네 손에 매어 표적으로 삼고 네 눈 사이에 두어 이마에 표로 삼으로 또 네 집의 기둥과 네 문에 기록할지니라. 이게 얼마나 정말 사람들이 들으면 정신 나간 얘기 같이 들리지 않습니까? 네? 이거를 끊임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끊임없이 얘기해라. 끊임없이. 뭐 잘 때도 자면서 누우면서 일어나면서도 얘기하고 주님과 항상 대하면서 주님과 계속 주님 생각만 하고 눕든 자든 내 걸어다니든 앉아있든 걸어다니든 사람들이 있든 없든 계속해서 너희 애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치라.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전해라. 계속해서 너희 문에다 문짝에도 계명들을 걸어놓고 그래서 유태인들 정말 그러잖아. 문짝에도 걸어놓고 벽에도 걸어놓고 뭐 아무 그냥 보이는데 그냥 다 깔아라, 다 깔아라, 다 깔아라 이 얘기예요.
네? 나가든지 들어가든지 계속해서 주님과 끝까지 계속해서 주님 생각만 한다는 겁니다. 이게 계명이에요. 이게 뭐 해야 할 수도 있다, 할 수도 없다, 안 해도 된다, 이게 아니고 해라 라는 계명이고 명령이에요. 명령. 우리가 왜 뜨뜻미지근하냐고요? 네, 이렇게 정말 쓸데없이 큰 힘을 사용해서 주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그 이상으로 정말 excessive 완전 그냥 필요 이상의 힘을 써서 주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안 그래요, 절대로. 절대 안 그래요, 교회에서. 교회 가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냥 샤방샤방. 찬양, 남이 손 좀 들으면, 아이고, 남이 쳐다보네. 미쳤다 그럴까봐 손도 못 올리겠어. 이렇게 해요. 찬양 크게 부르는 사람 있으면은, 아, 저 사람 미쳤나봐. 왜 저래? 왜 저 사람 이렇게 오버하고 그래? 오버하라는 얘기야, 오버하라고. 여기서 온 힘을 다하는 오버해서 정말 overly excessive. 정말 오버를 해서 주님을 찬양하라고요. 남이 보든 안 보든 신경 안 쓰는 거예요. 기도할 때 오버를 해서 크게 큰 소리로, 아, 뭐처럼 그렇게 큰 소리를 해? 왜 이렇게 부르짖고 하지? 성경에 써 있으니까요. 아, 왜 이렇게 찬양할 때 손을 들고 손뼉치고 춤을 추고 왜 이렇게 난리치지? 성경에 이렇게 써 있거든요. 네? 아, 저렇게 미쳤지, 저 사람? 우리가 미쳤다는 소리를 안 들으면은 제대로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 계명을 지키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 계명을 하고 있지 않다는. 부모, 자식, 남편 아내가, 당신은, 아빠는, 엄마는 예수님한테 완전 미쳤어 라는 소리를 안 듣잖아요? 그러면은 이 첫째 계명이 제일 컸다는 계명을, 제일 중요시하는 계명을 안 지킨다는 거죠. 안 지킨다는 겁니다. 벽에 안 써놓나요? 하나님 말씀 벽에 안 써놨습니까? 다 뜯어버렸습니까? 네. 여기저기 붙여놓은, 왜? 항상 보라고요. 항상 보라고요. 항상 기억하라. 왜냐? 잘 봐요. 네. 10장에 주 네 하나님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데리고 들어가시고 내가 건축하지 않은 크고 좋은 도시들을 네게 주시며 내가 채우지 않은 아니한 집 곧 모든 좋은 물건이 가득한 집을 주시고 파서 만든 우물 곧 내가 파지 않은 우물을 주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올리브 나무를 주사 네가 먹고 배부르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이집트 땅 속박의 집에서 데리고 나오신 주를 잊지 말고. 왜 그런지 아냐? 주를 잊지 않게 하려고. 너를 위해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일하지도 않고 복받고 잘 먹고 잘 살게 하라고 너희를 위해서 얘기했다는 거예요. 3절 다시 돌아가 볼까요? 3절 봅시다. 그러므로 오 이스라엘아, 듣고 그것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잘 되고 주 네 조상들이 하나님께서 네게 약속하신 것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가 강하게 불어나리라. 왜 얘기했냐고요? 너를 위해서 이 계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네가 이거를 지키는 것은 너를 위해서 하는 거야. 너를 위해서. 주를 왜 사랑하냐고요? 너를 위해서. 네가 복받고 네가 잘 되기 위해서 이 계명을 줬다. 이거예요. 주님 우리를 위해, 주님은 이것보다도 우리를 더 크게 사랑하십니다. 너무 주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정말 질투심 불 같아요. 우리가 다른 거, 뭐 쓸데없는 거 우리 마음에 막 두잖아요. 주님은 정말 보면서 정말 안쓰러우면서 정말 질투하십니다. 너무 사랑하니까, 너무 너무 오버하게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넘쳐나게 아주 그냥 강렬함으로 사랑하시니까 너무 안절부절 못하는 거예요. 안절부절 못하고, 누가 당신이 언제 남편이나 그 애인을 이렇게 깊이 사랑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뭐 좋아서 그냥 미칠 것 같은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까? 어떠세요? 자도 그 생각, 야 일어나도 그 생각, 에? 하잖아요. 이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 사람을 사랑하니까, 그렇죠? 주님을 이렇게 사랑해야 하라 이거예요. 어떻게 하냐? 이거 완전 계명이죠. 어떻게 하냐? 이게 마음을 바꿔, 생각을 바꿔서 decide를 하는 겁니다. 결정하는 겁니다. 나는 오늘부터 주님께 미치기로 결정했어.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거 미치도록 사랑하고 나 결정했어. 그럼 미친 짓을 해야죠. 성경을 그냥 막 미친 듯이 읽는 거죠. 기도를 미친 듯이 하는 거예요. 네? 전도를 미친 듯이 하죠. 그냥 아주 멈춤이 없이 미친 듯이 아주 그냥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네. 주님, 주님, 주님 항상 하는 거 생각 계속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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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예수 이 생각밖에 안 하는 겁니다. 일어나도 주님 기도해야지. 잘 때도 주님과 함께 해야지. 주님과 함께 해야지. 아주 그냥 주님을 아주 그냥 아주 thirsty하고 hungry 그냥 아주 그냥 목마르고 굶주리는 겁니다. 아주 그냥 주님께 완전히 미쳐야 돼요. 완전히 미친 게 주님께 원하는 거예요. 네. 왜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냐? 주님이 어떤 분이시냐? 네, 한번 봅시다. 신명기 10장 12절 봅시다. 이제 이스라엘아, 내 주 네 하나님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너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 오직 주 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두려워하라는 겁니다. 그분의 모든 길로 걷고 그분을 사랑하며 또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여 네 주 하나님을 섬기며 내가 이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령하는 주의 명령과 그분의 법규를 지키는 것이 아니냐. 보라, 하늘과 하늘들이 하늘과 땅과 그 안에 모든 것도 주 네 하나님의 것이나. 우리가 어떤 하나님 섬기냐? 모든 것을 소유하고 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내가 그냥 저 이상하게 생긴 못생긴 아저씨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힘도 없고 빼빼 마르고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것을 소유하고 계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분이시냐 한번 봅시다. 네. 또 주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뒤를 이을 그들의 씨 곧 너희를 모든 백성들 위로 높이 택하셨음이 이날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마음의 포피에 할례를 행하고, 너희 마음에 할례를 행하는 거는 너희 마음에 썩은 그 다른 딴 생각, 딴 여자, 딴 남자 생각 다 없애버리라는 겁니다. 할례를 하고 쓸데없는 세상 생각이나 하지 다 갖다가 버리라는 거야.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라. 그건 네 하트에 들어갈 게 아니야. 네 마음에 들어갈 게 아니야. 갖다 버려! 라는 겁니다. 네? 갖다 잘라버리라는 겁니다. 할례를 하는 거는. 다시는 목을 뻣뻣하게 하지 말라는 건 뭐냐면요. 네. 너희가 주님을 인정하여 겸손해서 주님이 원하는 대로 행해야 되지. 네가 아, 나 안 할 거야. 아주 거만하게 교만하게, 네, stubborn 하지 말라는 얘기는. stubborn이 그러니까 네, 고집 피우지 말라는 겁니다. 고집스럽게 피우지 말고, 네, 누구를 우리가 도대체 하나님을 어떤 분을 섬기나 제대로 깨달으라는 말입니다. 네. 주 너의 하나님은 신들의 신이요. 네? 너의 하나님은 누구냐? 신들의 신이요. 네? 신들보다 더 높은 신이요. 주들의 주시며. 보스가 보스예요? 아니요. 그 보스의 보스 보스란 말이에요. 네? 주들의 주시며 위대하시고 능하시며 아주 파워풀, 아주 그냥 마이티하다는 거예요. 아주 그냥 능력이 있으신 분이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죠. 아주 두렵단 말이에요. 너무 파워풀, 너무 강하고 너무 힘세고 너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분이니까 두려워라, 두려워. 두려우신 분이란 말이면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그분은 사람들의 외모를 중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대가를 받지 아니하시고, 네, 뭘 우리가 갖다 바치겠습니까? 뭐 무슨 대가를 받아요? 다 하나님 건데. 모든 게 하나님 거 어떻게 하나님 거 하나님 거 돌려주는 건데 그걸 또 대가를 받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대가를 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거니까 전부. 당신의 삶도 하나님이요, 당신의 돈도 하나님, 모든 게 다 하나님 거예요. 당신의 시간도 하나님 거, 모든 게 하나님 거고. 네, 그쵸? 사람들의 외모 중요하게 안 해요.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뭐 잘생겼든 못생겼든 이쁘든 네가 이뻐봤자 얼마나 이뻐, 하나님 주신 건데. 잘생겨봤자 얼마나 하나님께서 주신 거야. 힘써봤자 얼마나 하나님이 다 주신 건데. 그쵸? 능력이 있어봤자 얼마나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 건데. 권력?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정신 차리세요. 누가 감히 하나님께서 다 주신 거 다 한 건데 누가 감히 앞에서 행세하고 잘난 체를 합니까? 네? 잘 또 들어봅시다. 네. 아버지 18절 아버지 없는 자와 과부를 위해 재판을 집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사 그에게 음식과 옷을 주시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너희는 이집트 땅에서 나그네였느니라. 너는 주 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그분을 섬기며 그분을 굳게 붙들고 그분의 이름을 맹세하려. 영어로는 네. 그분은 내 찬양이시요. 그분은 너의 찬양이시요. 내 하나님이시니 그분께서 네 눈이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들을 너를 위해서 행하셨느니라.
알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주님께 아주 그냥 붙어라 이거예요. 붙어라. 네? 주님께 그냥 달라붙어라. 주님께 아예 갈망하고 달라붙어라. 큰 소리를 찬양하라. 주님의 말씀을 전하라. 주님과 함께 계속 동행하도록 너희는 매일 1초 1도 빠짐없이 잠도 잘 때 주님 꿈을 주세요. 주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님 일어나도 주님과 함께 하십니다. 주님 기도하고 기다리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 상독하고 읽고 정말 주님을 아주 미치도록 사랑하는 게 주님의 계명입니다. 이걸 안 하고 있으면은 주님의 첫 번째 계명을 어기고 있는 거예요. 네. 못하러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이 계명이에요. 해라 마라 아니 하라 이렇게 합시다. 아멘. 우리가 빨리 깨닫고 돌아갈 때 주님께서 복을 주신 거예요. 네? 왜 복을 못 받냐? 왜 나는 지지리도 복을 못 받을까? 당신이 지지리도 하나님을 안 사랑하니까 그렇죠. 그렇게 하나님을 미치도록 안 사랑하니까 이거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네? 주님은 우리를 이것보다 더 사랑하세요. 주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데 돌아가는 가는 정이 있으면 오는 사랑이 있어야 되는데 오는 사랑이 없으니까 정말 실망하시는 겁니다. 네? 실망 정도가 아니고 아주 그냥 질투가 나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뜨뜻미지근하면 널 그냥 토해버린다. 너 같은 거 토해버린다. 내가 아무리 널 사랑하지 내가 너 같은 널 얼마나 너 잘해줬는데 너에게 너 그냥 내가 토해버린다. 토해버리고 싶어. 이런 겁니다. 나의 사랑도 모르는 그런 자들 정말 토해버리고 싶죠. 그쵸? 안 그래요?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 계속 나 좀 사랑해 줬으면, 날 좀 사랑했으면, 날 좀 인정했으면, 나에게 좀 왔으면은 내가 다 해결해주고 내가 다 도와주고 내가 복 줄 텐데 왜 나에게 안 오는 거나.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왜 나에게 미친 듯이 사랑할 수 없느냐. 네. 네. 주님께서는 너희가 핍박당할 거를 이미 주님 사랑하면 당연히 핍박이 올 거를 이미 예고를 하셨습니다. 이게 안 오면 이상한 거예요. 자, 봅시다. 요한복음 17절 17장 아, 15장인가요? 16장. 아, 15장 18절 봅시다. 죄송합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그것이 너희를 미워하기 전에 나를 미워한 줄 너희가 아느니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하였으리라. 그러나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내가 세상에서 너희를 택하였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세상이 당신을 받아들입니까? 미워합니까? 당신을 막 받아들인다고요? 그러면 당신은 세상에 속한 자이고 주님께 속한 자가 아니니까 세상이 당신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당신은 세상에서 미움을 당해야 돼요. 아, 저 예수한테 미친놈, 아, 저 꼴도 보기 싫어. 이런 소리가 들려야 돼요. 들려야지 정상이고, 이 들리지 않으면 당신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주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니까, 네, 세상은 세상을 사랑하는 자를 받아들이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를 미워한다고 지금 써있잖아요. 당신을 안 미워하면은 이상한 겁니다. 당신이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입니다. 제발 우리가 주님이 누군지 알고 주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네? 정신 차리고, 네. 하나님이 나쁜 쪽에 보면은 저주투성이고 하나님이 좋은 쪽에 들면은 복복복복복 투성이에요. 너희가 구하면 무엇이든 안 주겠느냐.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무엇이든 달라. 나에게 달라. 내가 다 준다. 너희가 나를 미치도록만 사랑해라. 내가 다 준다. 다 준다. 근데 너희가 나를 안 사랑해. 나도 줄 수 없어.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아무리 주고 싶은데 줄 수가 없어. 법대로. 나는 내 법대로 한다. 내가 말을 뱉은 대로 한다. 그 위에 나는 네가 이쁘든 잘났든 상관 안 해. 내 말대로 행한다. 법대로 한다 이겁니다. 뭐 이뻐서 또 좀 더 봐줘. 그런 거 외모를 중시 보지 않는다고요. 외모를 안 따진다고요. 네. 겉으로 보이는 거 가지고 안 따진다고요. 네 능력으로 안 봐. 네 능력이 있든 없든 못생겼든 붉으든 눈이 멀었든 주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거는 모두에게 공통한 겁니다. 해서 복 받읍시다. 아멘?
네, 그럼 같이 함께 기도드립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오직 우리가 주님의 사랑에 대한 눈을 뜨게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주님을 미치도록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온 힘, 정말 넘치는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여, 주를 찾을 때 부르짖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을 정말 항상 항상 생각하고 항상 말을 하고 항상 애들에게 듣든 안 듣든 사람들이 듣든 안 듣든 그들에게 주님을 예수를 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정말 우리가 정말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주님을 넘쳐나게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 마음 온 정성 항상 쉬도 때도 없이 주님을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자든 일어나든 걷든 뛰어가든 앉든 하나님을 항상 얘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사랑하는 넘치는 사랑 두려움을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축복받으세요.